조기 진단만 되면 클립이나 코일로 미리 파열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시술은 파열 전에 이루어질 경우 성공률이 매우 높고 회복도 빠릅니다. 하지만 파열 후에는 응급수술이 필요하며 예후가 훨씬 나빠집니다. 그래서 사십 대 이상, 특히 두통을 자주 겪는 분은 엠알아이, 엠알에이 정밀검진을 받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 씨티로는 작은 뇌동맥류를 발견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뇌혈관을 자세히 볼 수 있는 엠알에이 검사가 권장됩니다. 예방을 위한 핵심은 혈압관리, 금연, 정기검진인데요. 이건 뇌동맥류뿐 아니라 뇌졸중, 심장병 전부 막아줍니다. 특히 혈압관리는 가장 중요합니다. 고혈압 환자는 꾸준한 약물 복용과 함께 저염식 식단, 규칙적인 운동, 격렬한 운동보다는 걷기, 수영 같은 중강도 운동이 좋아요. 스트레스 관리, 체중 관리, 이런 생활습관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관리하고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 사십 대부터는 뇌혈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두통의 패턴이 달라졌다면 무조건 병원 가세요. 이상한 두통은 내 몸의 경고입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일일구를 불러야 합니다. 갑자기 찾아온 극심한 두통, 갑작스러운 의식 저하, 심한 메스꺼움과 구토, 목의 뻣뻣함, 시력 변화나 안구 통증, 갑작스러운 혼란이나 언어장애. 이런 상황에서는 시간이 생명입니다. 병원에 빨리 도착할수록 생존율과 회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는 종종 유명인의 죽음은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강수연 배우의 이야기엔 우리 모두의 일상이 들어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의 적신호를 무시하는 우리의 모습, 나중에 가지 뭐라는 위험한 생각들. 강수연 배우는 그날 일일구를 부르고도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아프다면서도 괜찮겠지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뇌동맥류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영화 아름다운 시절에서 강수연은 살아있다는 건 기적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의 건강, 우리의 생명은 기적과도 같은 선물입니다. 이 콘텐츠가 누군가에게 병원을 가게 만드는 계기가 된다면 그게 진짜 고인을 기억하는 방식 아닐까요?